의례적인 인사는 앞선 동료 의원님의 인사로 가름하겠습니다. 세계유산의 보고 수려한 웰니스 문화관광도시 합천군 지역구 장진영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경상남도의 농업과 농촌의 미래를 위해 단호한 결단이 필요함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남 농업은 지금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2018년 이후 수년간 전국 최하위 수준의 농가소득, 기후변화, 농촌 인구 감소, 소비 패턴 및 식생활의 변화, 벼 재배 면적 감축 등 복합적인 위협이 농업 전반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부터 일조량 감소, 잦은 강우, 이상저온, 과수, 일소 열과 피해가 심화됐고 올해도 눈꽃 저온 피해가 극심합니다. 반복되는 이상기후 피해는 농가 소득의 직격탄이자 농업의 지속 가능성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려면 행정체계의 근본적인 변화와 혁신이 필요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경상남도 농업과 농촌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농업과 임업을 통합하는 조직 개편을 제안합니다. 그동안 분리되어 비효율적으로 운영된 농업과 임업을 통합하여 농업의 새로운 도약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더욱이 경상남도의 중기 지방계획에서도 농업과 임업을 포함한 농림해양수산 분야는 하나의 정책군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예결산상의 기능별 분류 또한 동일 그룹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이처럼 행정계획과 예산체계에서조차 통합된 분야가 조직상 이원화되어 산림사무가 환경산림국 소속이며 소관상임위원회도 경제환경위원회에 속해 현재 우리 도정은 정책체계의 일관성과 행정 효율성 측면에서 조직상의 불균형이 나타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중앙정부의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업과 임업을 통합하여 관장하고 있으며 국회에서도 임업은 농림축산식품부 소관 상임위원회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에 맞추어 지방자치단체에서도 농업과 임업을 통합하여 관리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대통령 직속 농업, 농어촌 특별위원회는 농어촌 생태, 자원보존 및 활용을 강조하고 국정과제도 농업의 미래 산업화와 식량 주권 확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실현하려면 정책 담당 조직 간 기능 정합성과 전달 체계의 일관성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는 행정학적으로도 정책 성과의 핵심 조건입니다. 경남의 산림 면적은 전체 면적의 66%로 전국 평균을 상회하며 풍부한 산림 자원을 보유한 만큼 임업은 도내 농업 경제의 중요한 축입니다. 밀원수 조성, 영농부산물 및 폐기물 관리 등 농림 간 연계가 필요한 정책 과제들을 농정국에서 통합적으로 추진함으로써 실행력 있는 농정 체계를 갖추어야 할 시점입니다. 평소 늘 존경하는 우리 박완수 지사님, 이런 조직 개편은 단순한 행정 조정이 아니라 경남 농업의 경쟁력 제고와 지속 가능한 농정의 기틀을 마련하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결단할 때입니다. 농정국 중심으로 산림 업무를 통합하고 정책 실행력을 높여 농민과 도민 모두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할 수 있도록 강력한 리더십으로 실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